자, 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 명품 인생 명품 노년 강의로 여러분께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 시간 다 보셨죠? 도움 되셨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우리 군포시 도서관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이 행복한 노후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나라에 있는 연금 제도 중에서 그래도 국가가 운영하고 있는 국민연금, 그 다음에 주택연금 제도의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국민연금은 우리가 다 아는 제도입니다. 누구나 다 가입하고 계시고, 뭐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이런 게 아니시라면 대부분 다 국민연금 가입하고 계시죠. 네, 국민연금 뭐 월급에서 9% 뛰어가고 있고 일반 지역가입자들도 다 9%씩 내고 계신 거기 때문에 내는 것에 대해서 사실 뭐 크게 이론은 없으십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국민연금을 내냐 마냐 이런 걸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내 나이가 한 40대 중반, 50대 이후다. 그러면 노후 준비의 1순위는 국민연금입니다. 왜 그러냐? 국민연금은 잘못 만들어진 제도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나이 드신 분들, 지금 연금을 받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리하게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기금이 고갈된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뭐 기금이 고갈돼도 국가가 지급을 보장하기 때문에 못 받을 리는 없겠지만 사실 제도상으로 보면 지금 받고 계신 분들, 앞으로 한 1, 20년 이내에 받으실 분들에게는 유리하고 반대로 좀 젊으신 분들에게는 다소 좀 불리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급여에서 일정 부분을 떼어가고 있는 국민연금이기 때문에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국민연금은 많이 내는 것보다 오래 내는 것이 유리합니다. 물론 일반 급여 소득자들은 다 뛰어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는 거니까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내가 뭐 자영업을 하시거나 지역가입자거나 혹은 주부시거나 이런 분들이라면 국민연금을 선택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럴 경우에 똑같이 낼 수 있다면 30만 원씩 10년 내는 것보다 10만 원씩 30년 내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 국민연금을 10년 납입한 경우와 20년, 30년 납입한 경우로 제가 구분을 해놨어요. 자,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요, 월소득이 300만 원으로 신고하셔가지고요, 월 보험료를 3, 9, 27, 27만 원씩 내시는 분들 계십니다. 9%니까 27만 원의 보험료를 내시는 거예요. 자, 이분들이 연금액을 얼마 받냐면 연금액을 10년 납입했을 경우에 28만 4,170원의 연금을 받게 됩니다. 대략적인 금액이에요. 자, 이분들이 납입 총액은 3,240만 원이고요. 받으시는 연금액은 6,820만 원을 평균적인 수명을 사신다고 했을 때 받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27만 원씩 내가지고 월 28만 원씩 받아서 누계를 해보니까 평균 수명까지 산다면 내가 6,820만 원 받네. 원금의 한 2배를 받으시는 거죠. 그런데 내가 300만 원씩 버는 것이 아니라 150만 원, 소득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150만 원에 9%는 13만 5천 원을 내시고 그걸 20년간 내셨어요. 그러니까 내는 금액은 절반으로 줄지만 납입 기간이 20년이기 때문에 총 납입 총액은 3,240만 원으로 똑같습니다. 오히려 이분은 더 늦게 냈잖아요. 천천히 냈으니까. 자, 그런데 이분이 받게 되실 국민연금 총액은 평균 수명까지 산다고 가정했을 때 9,666만 5천 원. 거의 3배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300만 원의 3분의 1인 100만 원만 번다라고 해서 한 달에 9만 원씩 보험료를 내신 분들은 똑같이 3분의 1의 보험료를 30년간 냈어요. 그러면 납입 원금은 똑같이 3,240만 원입니다. 근데 이분들이 받게 되시는 연금 수령액은 1억 2천만 원. 무려 내가 낸 돈의 4배를 받으시게 돼요. 국민연금은 사실상 소득 재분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적게 번 사람한테 적게 걷어서 많이 번 사람한테 많이 걷어서 비슷하게 나눠주는 구조. 그러다 보니까 많은 금액을 내시는 것보다 적은 금액을 오래 내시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참고하셔서 여러분 혹시 뭐 임의가입을 하신다거나 이런 분들은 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국민연금에 대해서 가장 또 요즘 관심 있게 보고 계신 제도가 바로 추납 반납 제도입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국민연금을 가입하고 계신 분 중에서 과거에 내가 국민연금을 해지했거나 아니면 국민연금을 좀 쉬었거나 이러신 분들이 나중에 낼 수 있는 제도가 반납, 추납 제도예요. 이게 작년에 굉장히 이슈가 돼가지고요, 많이들 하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도 대상이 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알아보시게 되면 사실 올해 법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 추납을 얼마든지 할 수 있었지만 올해부터는 120개월 정도, 그러니까 10년 미만으로만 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자, 이 추납 반납이 얼마나 좋은 제도인지 제가 여러분께 예를 하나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두 친구가 있어요. 젊은 두 친구가 이제 20대 후반이야. 얘네들이 학교 졸업하고 이제 취직을 해야 돼요. 취직을 해가지고 둘이 같은 회사를 들어갔어요. 자, 그런데 들어가서 보니까 회사가 뭐 아직 뭐 좋지도 않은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냥 다니고 있는 거예요. A는 뭐라 그러냐? 회사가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 그럼 내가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하면 회사를 키워봐야 되겠다. B라는 애는 뭐라고 하냐? 아, 내가 여기 어렵게 들어왔는데 와서 보니까 그래도 아닌 것 같아. 퇴사를 해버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렀어요. 한 20년 흘렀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너무 잘 된 겁니다. 그죠? A는 거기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사원 들어와가지고 대리, 뭐 과장, 팀장 이게 다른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B는 20년 전에 나갔잖아. 그러니까 이제 나가서 보니까 또 어영부영 살다 보니까 뭐 별것도 아니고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보니까 그 회사가 너무 잘 된 거예요. 그때 그냥 퇴사하지 말고 거기 다닐 거야 그냥 아이씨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닙니까? 그래서 혹시나 해서 그 회사에 전화를 해봐.
저기요, 제가 한 20년 전에 퇴사한 아무개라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혹시 다시 입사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20년 전에 퇴사한 이 친구 다시 입사하겠대. 받아줘야 돼, 안 받아줘야 돼? 받아줄 수가 없죠. 그죠? 근데 이 회사가 뭐라 그러냐? 받아주겠다는 거예요. 20년 전에 나간 친구를 다시 받아주는 것. 이게 바로 뭐냐면 추납이에요. 추납. 좋아요, 안 좋아요? 좋은 거죠. 받아주면 안 되는데 받아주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출근을 한 겁니다. 자, 근데 얘는 20년 전에 나갔고 1년 일했어요. 사원 때 퇴사한 거예요. 자, 그럼 얘는 복직을 시켜줄 수는 있어. 그럼 뭘로 시켜줘야 돼? 사원으로 시켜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얘가 회사를 가보니까 뭐야? 부장으로 복직시켜주는 거야. A랑 똑같아, 직급이. 말이 돼요? 안 되죠. 이게 반납이에요. 제가 뭐 이게 공공방송이긴 하지만 그냥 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반납, 추납은 잘못된 제도예요. 있어서는 안 되는 제도죠. 그만큼 좋은 제도라는 거예요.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이용 안 하는 게 바보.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국민연금을 과거에 해지했거나 국민연금을 혹은 건너뛴 기간이 있으셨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국민연금공단 전화번호 1355 추납 반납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꼭 하시면 연금 수령액이 많이 늘어납니다. 반납은 대상되신 분들이 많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과거에 20년 전에 해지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대부분 별로 없으실 거고요. 다만 안 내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중간에 안 낸 거를 낼 수 있는 추납에 대상하시는 분들은 많이 있으실 거니까 혹시 한번 해서 내가 대상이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그러면 추납하신 분들 제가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추납을 얼마를 하는 거냐? 얼마. 그럼 내가 과거에 안 냈으니까 안 낸 만큼 해야 되냐? 근데 추납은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이번 달 내시는 국민연금 보험료 곱하기 과거에 안 낸 기간이에요. 자, 그러면 내가 이번 달에 10만 원 내고 있고 과거에 내가 100개월을 안 냈어요. 그럼 이 추납 금액은 1,000만 원 하시면 됩니다. 그럼 내가 추납 금액을 올리고 싶어. 그럼 이번 달 보험료를 올리면 돼요. 이번 달 보험료를 30만 원으로 올리면 3천만 원을 추납할 수 있어요. 그죠? 자, 근데 내가 가진 돈이 2천만 원밖에 없어. 그럼 어떻게 해, 이제? 20만 원으로 100개월을 할까? 응? 아니면 뭐 그냥 30만 원으로 뭐 아니면 한 60개월만 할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뭐가 좋아요? 낮은 금액으로 길게 하는 것이 유리하다. 그래서 최대한 저렴한 보험료로 긴 기간을 풀로 내시는 것이 유리하다. 아시겠죠? 대략적으로 연령에 따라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추납하면 얼마 나오냐면 1,000만 원 추납했을 때 연금 수령액이 월 7에서 8만 원 정도가 인상됩니다. 1,000만 원 추납하고 월 7만 원, 8만 원 올라간다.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계산해 드릴게요. 한 달에 8만 원이 올라가면 1년이면 96만 원, 100만 원 가까이 올라갑니다. 그럼 연금 개시가 지금 63세 이제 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1,000만 원 내고 1년 받으면 100만 원 받아요. 10년 받으면 원금 받아요.
63세에 개시하신 분들이 73세가 되면 낸 원금을 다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계속 수익이에요. 이해되시겠죠? 73세 이전에 돌아가셨다면 좀 불리하겠지만 그 이후까지 사실 가능성이 높고 지금 평균 수명이 85세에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1,000만 원 추납해서 월 7, 8만 원 증가할 수 있다면 이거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에요. 그리고 추납하시는 분들, 내가 지금 할 수는 있는데 1,000만 원, 2천만 원이 없어서 못하겠다 걱정하지 마세요. 60개월 분납 가능해요. 그러니까 신청하셔서 60개월간 분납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더 중요한 팁 알려드리면 추납은 지금 하실 필요 없어요. 언제 하면 되냐면 연금 개시 전날 하면 돼요. 지금 하시는 것과 앞으로 5년, 10년 후에 연금 개시 전날 하시는 것과 사실 연금 수령액에서 약간의 하락은 있지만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 오늘 추납 2천만 원 하고 죄송하지만 내일 돌아가셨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유족이 있다면 유족연금 가겠지만 유족이 없다면 날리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좀 살 때까지 살아보고 연금 개시 전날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내가 좀 오래 살 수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내가 한 80세 이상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추납하시는 거고, 나는 아닌 것 같다. 이래 보니까 우리 집 평균 수명도 짧고 좀 몸도 비리비리 해가지고 한 5년 있다 갈 것 같다. <laughs> 그러면 추납하지 말고 그냥 다 쓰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알 수 없지만 그걸 연금 개시 전날까지 추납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하지 마시고 조금 늦추는 것도 방법이다. 또 하나, 혹시 여러분 자녀 중에서 18세 혹은 손주 있으시죠? 자, 18세가 되는 날이 성인식 한 날입니다. 그렇죠? 그 대부분의 부모가 18세가 되면 성인식을 하죠. 그럼 성인식 날 뭐 사주는 거죠? 무슨 뭐 꽃도 사주고 향수도 사주고 뭐 이러지 않습니까? 그런 거 하시지 마세요. 쓸데없는 짓이에요. 그거 사줄 돈으로 뭐 하시는 거야? 18세 주는 가장 좋은 선물, 국민연금공단 데려가셔가지고 국민연금 가입시키는 거예요. 얘가 일하는 것도 아니고 직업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얘를 데리고 와서 국민연금 가입시키는 거야. 그럼 얘는 직업이 없기 때문에 임의가입자로 가입이 돼요. 임의가입자로 가입하려면 최소보험료 9만 원 내시게 돼요. 9만 원 내고 가입하고 오는 겁니다. 자, 근데 얘는 소득이 없기 때문에 다음 달부터 보험료를 낼 수가 없잖아요. 그럼 엄마가 내줘야 되잖아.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얘는 소득이 없기 때문에 다음 달부터 납부 예외가 돼요. 9만 원 내고 끝! 자, 그리고 10년이 흘렀어요. 10년 후에 얘가 이제 취직을 해. 취직을 해가지고 직장 입사 동기 10명하고 쫙 서 있어. 근데 나머지 9명은 엄마가 18세 때 국민연금 9만 원 안 내줬어. 나는 18세 때 엄마가 국민연금 9만 원 내줬어. 그 차이밖에 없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나머지 9명은 오늘 입사하는 첫 달이기 때문에 이번 달이 국민연금 가입 첫 달이에요. 하지만 나는 국민연금 가입 경력 몇 년? 10년. 그런데 10년 동안 보험료를 냈어, 안 냈어? 안 냈잖아요. 경력 인정받아, 못 받아? 못 받아요. 안 냈기 때문에. 그런데 나는 뭘 할 수 있어? 추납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언제든지 내 인생을 살면서 과거에 안 냈던 10년을 추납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 나머지 9명은 그런 게 없어요. 추납의 옵션을 제공하는데 얼마면 돼요? 9만 원이면 돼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자녀가 18세 자녀가 있으신 분들, 18세 이상인데 아직 국민연금 가입 안 했다. 당장 내일 국민연금공단 가셔가지고 가입시켜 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십시오. 국민연금이 아주 좋습니다. 국민연금은 받다가 돌아가시면 유족연금이 지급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내가 받다가 돌아가셨는데 내 배우자에게 또 내 연금의 일정 비율이 지급된다. 좋습니다. 그래서 얼마 지급되냐면 내가 받던 연금의 보통 40에서 60%가 지급이 돼요. 좋죠? 자, 그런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어쨌든 국민연금을 요즘은 많이들 가입하시기 때문에 부부가 둘 다 가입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분이 돌아가셔서 유족연금이 배우자에게 지급됐을 때 이 배우자가 본인 연금이 있다면 중복 수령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왜냐하면 국민연금은 사회복지제도이기 때문에 한 사람에게 두 개의 수급권이 동시에 발생하는 것을 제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런 일이 벌어져요. 아버님은 직장생활 열심히 하셔가지고 국민연금 150만 원씩 받고 계세요. 어머님은 뭐 애 키우고 이러느라고 거의 가입 못 하셔가지고 한 달에 30만 원 받고 계세요. 두 분이서 100년 해로 하시면 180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150만 원 받으신 분이 받다가 돌아가신 거예요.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유족연금 지급하려고 보니까 150만 원의 60%인 90만 원이 배우자인 어머니에게 지급됩니다. 자, 근데 지급하려고 봤더니 어머니 본인 연금이 30만 원이 있네. 그러니까 두 개를 중복해서 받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 선택하셔야 돼요. 어떠냐? 어머님이 본인 연금 30만 원을 받으시겠다 라고 우기시면 아버님 유족연금의 30% 드려요. 그러면 150만 원의 30%가 아니라 유족연금인 90만 원의 30%, 9, 3, 27, 27만 원 받으시게 돼요. 그러면 30 더하기 27, 57만 원을 받으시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어머님이 깔끔하게 본인 거 포기하시겠다. 그럼 얼마 받아? 90만 원 받으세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죠? 90만 원이 훨씬 많죠. 그러니까 유족연금 90만 원 받으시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어머님이 가입하신 국민연금은 전액 원금 손실이 발생해요. 아직 나는 개시도 못했어. 그럼 어떻게 돼요? 평생을 국민연금을 내고 한 푼도 못 받게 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실 국민연금 제가 상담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국민연금을 좀 많이 하시는데 어떻게 이걸 나눠서 갈 것인가도 고민하셔야 돼요. 평생 100년 해로 하신다면 무조건 많이 하시는 게 좋지만 그 집 상황에 봐서 한쪽으로 몰아주거나 아니면 적절하게 배분하려면 어떤 대안이 있는지 찾아드리는 거, 그것도 국민연금에 대해서 상담 받아보셔야. 근데 중요한 건 이런 상담은 국민연금공단에서 해주지 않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면 국민연금은 이렇게 유족연금 중복 수령이 안 되는데 하지만 배우자 한쪽이 국민연금이고 한쪽이 공무원연금이면 유족연금 중복 수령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래서 결혼도 잘 하셔야 돼. 국민, 국민 안 돼요. 공무원, 공무원 안 돼. 서로 어차피 중복 안 돼. 근데 국민, 공무원 오케이. 공무원, 국민 오케이. 괜히 같이 공무원끼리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연금 받는 데는 불리하다. 그런 내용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재밌는 게 많습니다. 국민연금 또 하나 이제 분할연금 말씀드릴게요. 이건 알고만 계세요. 분할연금 뭐냐면 최근에는 좀 이혼율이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혹시 이혼하셨더라도 배우자랑 산 기간이 5년 이상이었고 그 5년 동안 국민연금을 내셨다면 그 낸 기간 동안의 국민연금의 절반 정도를 나중에 연금 탈 때 서로 분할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뭐 홀로 되신 어머님들이 노후에 아무 대책도 없을 수 있거든요. 근데 연금 개시쯤 되면은 국민연금공단에서 전화 와요. 전에 사셨던 아버님이 국민연금 절반 띄워드릴 텐데 받으실려냐고. 당연히 받으셔야죠. 네. 그래서 그런 분할연금 제도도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분할연금 받으시려면 반드시 5년은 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4년 11개월 차 이혼하시는 분들 계셔. 그럼 안 돼요. 제도를 모르니까 그러는 거야. 그죠? 4년 11개월 차에 우리가 싸웠는데 이혼하자! 그랬잖아요. 그러면 알았어. 생각해볼게, 한 달만. 그래서 5년 채우고 이혼하셔야지 분할연금도 받을 수 있다. 제도는 알아야 이용이 가능하고 모르면 도움이 안 된다. 자, 이제 주택연금 잠깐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뭐 국민연금은 다 하시는 거고, 이제 요즘은 나중에 노후에 집밖에 없다 그러셔가지고 주택연금 가입하신 분도 늘어나고 계시거든요. 뭐 괜찮은 대안입니다. 내가 집밖에 없으면 집을 연금으로 받아가야죠. 자, 그래서 집값 55세 이상이시면 가능합니다. 부부 중에 한 분만 55세 이상이시면 주택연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주택이 공시가격 기준으로 9억 원 이하이면 가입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실거래가 12억, 13억 돼도 공시가격이 9억 원 이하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주택 상관없어요. 합쳐서 9억 원 이하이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 젊으신 분들이라면 여러분 부모님들한테 주택연금 꼭 권유해 보시고요. 주택연금은 국가가 지급을 평생 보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받다가 돌아가셨는데 일찍 돌아가셨어. 그러면 그동안 집을 국가가 매도해서 그동안에 받아가신 연금액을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을 상속하게 돼 있어요. 국가가 매도하는 거 싫다? 그러면 상속인들이 매도해서 지금까지 받아간 연금액을 상환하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집 담보로 주택연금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 평생 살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시고 살면서 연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거의 안정성과 노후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꼭 한번 확보해 보시고요. 얼마 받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세요. 알려드릴게요. 그냥 심플하게 집값 1억당 30만 원, 70세에 가입하신 경우, 60세에는 20만 원, 80세는 50만 원, 이렇게 보시면 그냥 심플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집값 1억당, 여기서 1억은 공시가격이 아니에요. 실거래가 기준, 시가 기준이거든요. 시가는 실거래가와 비슷하기 때문에 이 집값이 시가로 5억 든다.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70세다. 그러면 5억짜리 집을 70세에 주택연금 가입하시면 3, 5, 15, 150만 원 돌아가실 때까지 받게 돼 있으니까 괜찮다. 집값이 5억인데 150만 원밖에 못 받아? 라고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지 않아요. 그 집에 사시잖아요. 그 집에 사는 내가 주거 비용을 세이브하면서 그리고 한 달에 150만 원 연금 받으시는 거잖아요. 뭐 집값이 한 7, 8억 된다. 그러면 노후 걱정할 필요 없어요. 예, 주택연금 받아서 다 쓰고 가면 돼요. 특히 어르신들 다 쓰고 가세요. 그 집 남겨줘봐야 애들이 싸워요. 연금 받을 가시면 서로 편하다. 그리고 진짜 돈이 남아돈다. 그러면 연금 받아서 손주를 줘, 그냥 차라리. 그럼 서로 좋잖아. 네. 주택연금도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주택연금 제도가 지금 굉장히 유동적으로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부동산 비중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주택에 사시면서 빈 방이 있으면 월세를 놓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혹시 요양원을 들어가시거나 혹은 요양을 목적으로 자녀 집에 가시는 경우에 그 집을 또 월세를 놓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가능하고요. 특히 제가 주택연금 많이 가입하라고 말씀드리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시골에 외곽에 살고 있는, 혼자 살고 계시는 그런 주택들이 있습니다. 노부모님들이. 왜냐하면 외곽에 있는 주택들은 잘 안 팔려요. 지금도 안 팔리고 앞으로는 더 안 팔릴 거예요. 그래서 거기 계신 부모님들이 어떻게 보면 그 집에 최종 거주자가 될 수도 있어요. 돌아가시고 나면 그냥 폐가가 되는 집들. 이 집을 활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 주택연금. 그래서 혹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시골에 사시는데 그렇게 집이 뭐 집값도 별로 안 나가고 안 팔릴 것 같다? 그런 집들은 주택연금으로 다 쓰고 가시는 거. 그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이니까 꼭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주택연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1688-8114. 국민연금, 주택연금 이런 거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꼭 활용해 보시고, 여러분이 아니시라면 여러분 부모님, 여러분 가족에게도 얘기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시간 국민연금과 주택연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은 더 관심이 많으신 개인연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